상황이 얼마나 심각한가요?
러브버그가 온 산에 만연하고 가게 입구부터 주방, 화장실 가릴 것 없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
장사에는 정확히 어떤 피해가 있나요?
일단 손님들은 당연히 발길을 끊었고요. 그나마 오는 손님 음식에도 벌레가 쏟아져서 음식값도 못 받고 버리고 있습니다.
그럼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?
경기도 어려워서 대출도 더 받을 수도 없고 자본도 없어서 이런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투잡으로 버티고 있습니다.
어떤 투잡인지 설명 가능할까요?
이 투잡은 6만 7천 원만 있어도 가능해서 초기 자본이 필요 없습니다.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일주일이면 140만 원, 한 달이면 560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.
말만 들었을 때는 너무 쉬워서 비현실적인 것 같은데요.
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데 요즘 1분짜리 영상 하나가 몇 천만 원을 버는 것처럼 시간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원칙과 기준을 세우고 꾸준히 실행했더니 이제는 제 버팀목이 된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?
힘들다고 주저앉아 있어봤자 행동하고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어제보다 한 발짝이라도 더 움직여서 이번 고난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